강원특별자치도 설치 특별법안이 국회 상임위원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도내 여야는 일제히 환영했지만 입법이 미비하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6월 지방선거를 계기로 강릉시의회의 세대교체가 예상됩니다. 상당수의 현역 의원이 출마하지 않아 절반 이상이 바뀔 전망입니다. 석탄공사 광업소에 대한 조기 폐광 논의가 답보 상태입니다. 당초 이번 달에 예정됐던 최종 합의는 사실상 어렵게 됐습니다. 정부가 사회 문제로 떠오른 갑질 행위에 대한 대책을 내놨지만 도내에선 근절 대책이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설치 특별법안이 국회 상임위를 통과하자 여야 가릴 것 없이 환영 일색입니다. 하지만 특례 핵심이 빠져 있고 제주특별자치도 법안에 비해 입법이 너무 미비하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여야는 강원특별자치도 설치 특별법안에 국회 상임위 통과에 크게 고무돼 있습니다. 선거 국면에도 불구하고 이례적으로 서로를 칭찬하며 협치의 성과라고 치켜세웠습니다.
특별한 강원도를
여야 강원도지사 후보도 강원도 발전의 전기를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질의응답이 계시면
이광재 민주당 후보는 자신이 당의 출마의 전제 조건으로 내건 전략이 유효했다며 강원도에 기회의 문이 열렸다고 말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중앙정부 예산 배분에서 더 많은 기회가 오게 됩니다. 특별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개발을 위한 우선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김진태 국민의힘 후보는 특별자치도를 통해 규제개혁의 추진 권한도 강화되고 기회발전 특구를 성공시킬 역량도 제고될 것이라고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이제 출범은 됐지만 구체적인 내용, 그림을 어떻게 그리고 색칠을 어떻게 하고 오려서 제대로 이제 튀어나오게 하는 거는 힘 있는 여당이 하는 겁니다.
하지만 환영 일색만은 아니었습니다. 지역의 민간 연구소는 간판뿐인 강원특별자치도의 출발이라며 깎아내렸습니다. 그 근거로 법안의 불분명한 성격을 꼽았습니다. 당초 법률안이었던 허영 의원의 평화특례시, 이양수 의원의 환동해 자유구역 특구처럼 구체적인 특례 핵심 조문이 빠졌다고 지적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국제자유도시를 천명한 것과 배치된다는 겁니다. 또한 제정 당시 제주특별자치도 법조문이 363개 조항으로 구성된 데 반해 강원특별자치도는 23개 조항으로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부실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내용이 워낙 빈약하고 구멍이 숭숭 뚫린 법안이기 때문에 이후에 있어서의 특례랄지 기금이랄지 재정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타 지자체하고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강원평화특별자치도 설치를 10년 동안 주도적으로 진행했던 강원도의 태도도 이상합니다.
강원도는 특별자치도 입법과 관련해 보도자료나 짧은 입장문조차 내놓지 않아 많은 의구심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안에서 지역 균형발전 SOC 예산이 대거 삭감된 가운데 강원도 예산 삭감률이 전북에 이어 두 번째로 컸습니다. 김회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2022년도 제2회 추경안을 분석한 결과 지출 구조 조정을 위해 전국 17개 SOC 사업에서 4,684억 원이 삭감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여주 원주 간 복선전철 280억 원, 남면 정선 간 국도건설 69억 원, 태백 미로 간 국도건설 30억 원 등 3개 사업에서 379억 원, 54.8%가 줄었습니다. 강릉시의회 현역 의원 상당수가 이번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으면서 강릉시의회 세대교체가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강릉시의회 시의원 18명 가운데 시장 선거에 도전했던 3선의 강희문 시의장과 4선 이재한 의원은 정당별 시장 후보 캠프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최선근, 신재걸, 김복자, 정광민 의원은 시의원 선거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경선에서 탈락한 의원까지 포함하면 현역 시의원 8명이 출마하지 않으며 출마하는 현역 의원들도 선거구별 경쟁이 치열해 이번 선거에서 강릉시의회 의원 절반 이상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정부와 대한석탄공사 노조가 조기 폐광에 관한 논의를 중단해 당초 5월로 계획했던 최종 합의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새 정부 출범과도 무관하지 않은데 어찌된 일인지 이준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정부와 석탄공사 노조가 지난 3월 조기 폐광에 최종 합의하기로 한 시점은 5월 20일. 이제 협상이 마무리돼야 할 시기에 양측의 논의는 답보 상태입니다. 새 정부가 들어선 상황에서 조기 폐광에 대한 최종 합의를 빨리 마무리 짓는 게 현실적으로 무리라는 게 정부의 입장입니다. 실제로 주무부처인 산업통상자원부는 최근 장관을 비롯한 주요 정책 결정권자가 바뀌어 노조 측에 협상을 미루자고 제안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정권도 지금 바뀌게 되고 다시 또 새로 보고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해서 의미가 없다는 걸 이제 몇 번 말씀드렸고.
노조는 이 같은 제안에 동의하면서도 다음 달에는 반드시 최종 합의에 이룰 예정이라는 입장입니다. 폐광 대책비 등 보상비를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받기 위해선 아무리 늦더라도 8월까지 기획재정부의 동의를 반드시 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8월 말이죠. 저희가 국회로 제출하는 시한에 맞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최종 합의에 이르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노조와 정부 측의 입장 차이가 여전히 크기 때문입니다. 노조는 폐광 대책비와 같은 보상의 규모를 놓고 정부와 5배 안팎의 차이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보상의 규모를 놓고 서로의 입장을 좁히지 않으며 한 차례 파행을 빚었던 석공노조와 정부의 조기 폐광 논의.
급물살을 타는가 싶었던 최종 합의가 정권 교체 등의 이유로 다소 늦어지는 모양새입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땅콩 회항과 공관병 갑질까지 이른바 갑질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자 국무총리까지 나서 공공 분야에 우선 적용할 갑질 근절 대책을 내놓은 게 4년 전입니다. 시민단체와 국회의원실에서 이 대책이 잘 지켜지는지 점검했는데 강원도는 대구, 전남과 함께 전국 최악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강원도는 실태 조사조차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또 무슨 꼬투리를 잡힐까 출근 걱정으로 일요일 저녁부터 두통에 시달린다. 상사가 한참 어린 후배들 앞에서 망신을 준다. 점심 메뉴를 고르고 식당 예약하느라 업무 보기가 벅차다. 모두 원주시청 공무원 노조 홈페이지 하소연란에 적힌 익명 글들입니다. 익명 게시판이 생긴 작년 10월부터 7개월 동안 60개 넘는 하소연이 올라왔습니다. 주로 상사의 횡포와 불합리한 업무 분장, 주말 근무 강요 등 원주시청에서 발생하는 괴롭힘과 갑질 관련 내용들입니다.
갑질 관련된 고충들이 상당히 많이 오는데요. 사실 이런 걸 듣고 또 이렇게 조치가 확실하게 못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당사자들이 자기 신분 노출이 되는 걸 굉장히 꺼려합니다.
하지만 직장 내 괴롭힘 사건 조사권이 있는 강원도 감사위원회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원주시청에서 발생한 직장 내 괴롭힘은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원주뿐 아니라 도내 18개 시군 공직사회로 범위를 넓혀서도 괴롭힘이나 갑질은 없었다는 게 도감사위의 판단입니다. 다만 강원도청에서 접수된 8건 중 4건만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외부기관의 판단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직장갑질 119와 이은주 국회의원실이 최근 17개 시도를 대상으로 직장갑질 대책을 평가했는데 강원도가 최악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강원도는 직장 내 괴롭힘 방지 조례가 없고 관련 실태조사와 예방교육도 전혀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이른바 땅콩 회항과 군 장성의 공관병 갑질 논란으로 사회적 공분이 커지자 4년 전부터 정부가 내세웠던 공공분야 갑질 근절 대책이 강원도에서는 전혀 효과가 없었던 겁니다.
신고 접수는 하는데 업무 담당이 아니라서.
특히 강원도는 정부가 의무화한 갑질 피해 신고센터조차 설립되지 않아 감사위원회 직원들이 조사와 심의까지 도맡고 있어 신고 접수가 되더라도 제대로 된 조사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는 과장이나 뭐 국장이나 이런 어쨌든 부서장일 가능성이 높고 피해자는 뭐 직급이나 뭐 급이 낮은 사람일 텐데 동기거나 같이 근무를 강원도청에서 오래 했던 사람이 감사실장 이런 걸로 가 있단 말이죠.
이른바 갑질, 직장 내 괴롭힘을 근절하기 위한 강원도의 의지와 개선책 마련도 시급하지만 갑질 근절 대책을 발표한 정부가 의무사항을 잘 이행하는지 점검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지난해 대학 기본역량 진단평가에서 탈락한 도내 대학 가운데 전문대 2곳이 구제됐습니다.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발표한 일반 재정지원대학 추가 선정 가결과 구제된 전문대 7개 학교에 도내 세경대와 송곡대 2곳이 포함됐습니다. 일반 4년제 대학은 인하대, 성신여대, 군산대 등 6곳이 선정됐고 도내 대학은 미선정됐습니다. 선정된 대학들은 향후 3년간 정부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고 4년제는 평균 30억 원, 전문대는 평균 20억 원이 지원됩니다. 지난해 대학 기본역량 진단평가에서 도내 일반대 2곳과 전문대 5곳 등 7곳이 탈락했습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하루 만에 다시 1,000명대로 올라선 가운데 오늘도 오후 6시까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오후 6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강릉 158명, 동해 73명, 속초 52명, 속초 54명 등 1,359명이며 누적 확진자는 50만 4천여 명입니다. 지난 10일 5천 명대를 넘겼다 꾸준히 감소했던 진단검사 건수는 어제 다시 5천 명대로 올라왔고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35%입니다. 강릉시가 경포 주변의 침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추진하는 유수지 조성 사업과 관련해 일부 토지 소유주들이 반발하는 가운데 강릉시가 관계 법령을 위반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난설헌로 토지 수용 반대 주민 모임은 국토교통부 관련 규칙에 유수지는 하천변이나 저지대에 설치해야 한다고 나와 있는데도 강릉시가 이와 관련 없는 구역까지 사업 대상에 포함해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릉시는 유수지 조성 사업은 자연재해 저감 종합계획에 따라 추진하는 것으로 관계 법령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지방해양경찰청이 강원경찰청과 대테러 작전 협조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기관은 도내 위기 상황에 신속 정확하게 대응하기 위해 정보를 공유하고 합동훈련 등을 통해 대응 역량을 강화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양 기관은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동원 가능한 인원과 장비를 적극적으로 지원해 빈틈없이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오는 19일부터 시행하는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과 관련해 이행 준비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강원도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제도 운영 지침을 제정하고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을 지정했습니다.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은 모든 공직자들을 대상으로 내부 정보를 이용한 부정한 재산 취득과 공직자 가족의 채용이나 수의계약 체결 등 부정한 사익 추구 예방을 위해 10가지 행위 기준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K리그1 강원FC가 내일 강릉 홈에서 FC서울과 맞대결을 펼칩니다. 강원FC는 내일 저녁 7시 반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리그 6위를 기록 중인 FC서울을 상대로 올 시즌 3승에 도전합니다. 강원FC는 3월 5일 이후 치른 리그 8경기에서 한 번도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리그 11위로 추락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